주치의 제도는 지역사회 주민이 1차 의료 의사인 주치의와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. 그렇다면 주치의 제도는 왜 필요할까요? 고령화에 따른 만성질환 증가는 의료비 지출을 늘리고 건강보험 지출 증가로 이어집니다. 앞으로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위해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. 보통 대부분의 의료 소비자는 건강에 문제가 있을 때 스스로 판단하여 병원에 갑니다. 평소 본인의 건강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로 의사를 만나게 되고 무조건 큰 병원으로 가려는 생각도 듭니다. 주치의 제도가 도입되면 고혈압, 당뇨 등 빈번하게 발생하는 질병뿐만 아니라 평소 건강관리에 관하여 주치의가 잘 알기 때문에 이 같은 만성질환들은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적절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요즘 같은 코로나19 유행 상황에서 재택치료 시 주치의로부터 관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의료의 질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주치의 제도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건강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주치의를 통해 정확한 진료가 가능하고 과잉의료나 과소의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국가 국민의 의료비 부담 절감으로 이어지며 약물 사용을 줄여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역사회의 주치의 확보를 통해 건강 불평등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주치의 제도를 통해 1차 의료가 강화되면 고령화를 대비한 미래형 제도가 될 수 있으며 보건의료 제도의 지속 가능성 또한 높일 수 있습니다. 소비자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한국소비자연맹을 검색해 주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소비자를 위한 목소리 한국소비자연맹이 함께합니다.